안녕하세요, 춘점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스프를 만들 건데요. 준비물은요, 그릇과 그릇, 저는 그릇이 이렇게 만들었고, 이렇게 집기 쉽게 원래 이렇게 만들려고 안 했는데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그냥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다음 종이판을 쓸 건데요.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때 저번에 마늘빵 만들 때 쓴 종이판이고요. 목공풀과 초, 파스텔 준비해 주, 초록색 파스텔이고요. 커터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약간 노란색이랑 흰색 준비해 주시고요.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 먼저 목공풀을 또 짜주세요. 한 요 정도, 이 정도만 짜주시고요. 이쑤시개도 필요합니다. 말했나요? 이렇게 일단 노란색을 또 약간 종이판이 작은 것 같을 수도 있는데요. 섞어보면 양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왠지 모르게. 약간 상아색 같이 색을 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이거보다 약간 더 진해야겠죠? 아마도. 이렇게 노란색을, 흰색은 필요 없을 것 같네요. 이게 무슨 색이지? 상아색? 그런 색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릇에다 부어줘야겠죠? 모자라면 더 만들면 되니깐요. 걱정하지 마세요.
떨어져라. 제가 스프를 만든 이유는 그 다음에 뭐 만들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으, 진짜. 이거를 다시 이따가 옮겨주세요. 물티슈 좀, 어, 갖고 와야 될 것 같네요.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잠시만요. 이거를 섞은 다음에 이따 만들 때 갖고 올게요. 또 이렇게 섞어줍니다. 노란색을. 이렇게 이것도 일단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돌리면서 펴줬습니다. 처음이랑 색이 다 달라서 섞으려고도 했고, 퍼져, 아, 뭐지? 좀 이렇게 모여있어서 퍼지려고, 펴주려고도 이렇게 했습니다. 일단 물티슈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죄송합니다. 일단 이렇게, 어이구, 했고요. 여기 아까 손잡이 부분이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손잡이는 진짜 만들지 마시고요. 안 만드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초록색 색깔 파스텔을 뿌려줄 겁니다. 이렇게 가운데 부분만 살짝 이렇게 해주시면 스프가 완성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겉에도 살짝 묻었는데요. 이렇게 스프가 완성이 되었고요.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게 더 잘 보이네요. 감사합니다.